테슬라 주가에서는 2025년이 가장 중요한 해입니다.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은 FSD의 공개 테스트, 이 부분에서 통과하느냐, 그리고 새로운 신차 모델이 시장에서 인정을 받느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일론머스크가 약속했던 것.
이제 투자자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사실 이제 400달러 얘기를 예전에 한번 하셨잖아요. 정말 말씀하신 대로 이제 주가가 그렇게 흘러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투자자들 관점에서 봤을 때 그럼 앞으로 이제는 어떤 포인트를 봐야 될지, 그리고 또 테슬라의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테슬라 주가에서는 2025년이 가장 중요한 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사실은 트럼프 트레이드 효과, 그러니까 즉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테슬라에게 좋은 기회가 생길 것이다라는 기대감 속에서 주가가 계속 올라갔던 거고, 또 하나 두 번째로 작용하는 것은 테슬라가 생각보다 일찍 버전 13, FSD 버전 13을 Thanksgiving Day 때 11월 마지막 주에 공개를 했죠. 여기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들. 세 번째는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 FOMO가 발생했거든요. 아, 이거 이번에 올라타지 않으면 큰일 난다. 그래서 테슬라에게 부정적인 기관 투자자들도 바잉으로 포지션을 바꾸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면서 전체적으로 주가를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데, 이것은 큰 의미에서 볼 때 펀더멘탈의 변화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렇다면 2025년에 펀더멘탈이 나와야 되는데, 첫 번째는 아까 말했던 로보택시입니다. 로보택시를 테스트할 때 많은 비판 언론들, 뉴욕타임즈라든지 이런 뭐 한국으로 치면 방송사들 다 이거 테스트를 공개 테스트이기 때문에 다 관찰할 거예요. 특파원도 보내고 막 전문 담당 기자도 보내고 자동차 잡지도 마찬가지고 수많은 또 유튜버들도 촬영을 하겠죠. 자, 그런 경우에 만약에 실패를 한다 그러면 테슬라 주가에 대단히 안 좋은 영향이 있을 겁니다. 근데 거기 그러한 날카로운 시각과 비판의 그 눈총과 카메라 속에서도 테스트를 성공한다. 그러면 테슬라의 주가는 저는 스타쉽을 타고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laughs> 아, 스타쉽을 저거 올라간다.
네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봐야 될 것은 모델 3, 모델 Y의 페이스리프트가 성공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것. 그 다음에 모델 Q라고 지금 일명 나오고 있는 조금은 중저가 차량이 뭐 중국과 유럽을 공략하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지만 그것이 대단히 시장에서의 호평을 받고 많이 팔려야 됩니다. 그래서 2025년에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글하고 다르게 install base, 즉 차량을 우선 많이 판매해야 뭐 1,000만 대까지 팔 필요는 없지만 여기에 FSD를 하면서 FSD에서 서비스 매출을 만들어내는 것이, AI 매출을 만들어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테슬라 입장에서는 차량을 어느 정도 판매하는 게 중요한데요. 2025년에는 저는 한 230만 대에서 250만 대 정도는 팔아줘야 된다. 왜? 모델 Q까지 나오는 상황에서. 그리고 이제 모델 3와 모델 Y의 조금의 저렴이 버전도 나오게 돼서 차량에 한 2개에서 3개 정도의 신차가 나오게 되는데, 이 신차가 시장에서 성공할 때 모델 3가 대량 생산에 성공하면서 2021년, 2022년 사이에 주가가 폭등했던 것처럼 차량 카 컴퍼니로서의 어떤 그 입지도 확실하게 다질 수 있는 해가 2025년이라고 보고, 여기에 성장 잠재력, 아, 모델 Q가 지금 중국에서만 팔리고 있지만 이것이 유럽으로 가고 아시아 국가로 가고 한국으로 가고 미국으로 간다라면 더욱더 큰 시장을 열겠구나는 어떤 기대치가 투자자들 사이에서 형성된다라면 이것 또한 테슬라에 긍정적인 영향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모델 2가 나왔는데 저 루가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샜는데 뭐 고장 자꾸 나고 뭐 저기 또 팔리지도 않고 뭐 이러면 대단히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고요. 뭐 메가팩 사업은 계속해서 상하이에서 메가팩이 이제 공장이 돌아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커질 사업이고, 그다음에 미국에서의 지금 이제 시작되는 리튬 refinery, 즉 리튬 정제소 사업도 잘 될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부분들은 잘 될 건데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은 FSD의 공개 테스트 이 부분에서 통과하느냐, 그리고 새로운 신차 모델이 시장에서 인정을 받느냐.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거는 추가할 수도 있고 안 추가할 수도 있는데 일론머스크가 약속했던 것은 2025년도에 약 1000대 정도의 옵티머스를 양산하여 테슬라 공장에서 이걸 써볼 수 있게 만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일론머스크가 시간 약속을 지킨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게 2026년이 될 수도 있지만 2025년에는 그래도 뭐가 나와야 되냐면 양산, 1000대를 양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뭔 뜻이냐면 지금 generation 뭐 2든 3든 이게 돌아다니고 있는 옵티머스는 mass production을 한 것이 아니라 수작업으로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수작업으로 만들었다라는 뜻이어서 실험용으로만 뭐 몇십 대를 만들어서 지금 작동을 시키고 연구를 하고 있고 개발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R&D 차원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건데 이 R&D 차원에서도 손이 최소한 DOF, 제가 여러 번 여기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인간의 손하고 유사해지는 그 정도까지는 올해는 가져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게 간다라면 대량 생산을 1000대를 하는 것을 이건 양산 체계와 production line까지 구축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production line을 1000대를 수작업으로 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production line을 올해 구축하지 못하더라도 2026년에 구축하더라도 그래서 1000대가 2026년에 이것이 초건 중반이건 하반기에건 테슬라 공장에서 작동하더라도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은 완전히 지금 떠오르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최소한 양산하기 직전까지의 수준을 이제는 양산해도 될 정도의 퀄리티를 옵티머스가 갖게 되는 것을 2025년에 저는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것도 대단히 시장에서는 호재로 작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휴머노이드 얘기하셨는데 엔비디아 쪽에서도 이 이슈가 흘러나오더라고요.
네네.
이거 어떻게 봐야 돼요, 우리는?
그러니까 12월이죠. 엔비디아가 이제 넥스트 프로젝트로 이제 두 가지 부분에서의 큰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하나는 제네시스라고 해서 이 미국의 12개 대학교하고 같이 이 시뮬레이션하는 그 시뮬레이터, 그러니까 즉 로봇을 훈련을 할 때 지금 테슬라는 여러분 뭐 많은 영상 보셔서 알겠지만 기본적으로는 FSD를 갖다가 휴머노이드의 지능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인텔리전스로 사용하고 있는데 계단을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언덕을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뭐 좁은 문을 지나거나 이런 거는 자동차가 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파인 튜닝을 해줘야 됩니다. 물건을 들거나 또는 좁은 공간에 손을 집어넣거나 뭐 이런 것들은 더 연습을 시키거든요. 이런 것들을 지금 사람이 하는 것을 로봇이 따라하게끔 학습하는 이런 과정들을 가지고 있는데 엔비디아가 만든 요번에 제네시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가상 공간에서 그리고 24시간 쉼 없이. 그리고 사람이 10명이 시키고 100명이 시키는 게 아니라 수만 명이 동시에 시키는. 그래서 무려 지금 인간이 학습시키는 것보다 43만 배가 빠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 휴머노이드에 들어가는 지능, 인텔리전스가 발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이번에 만들어내는 시스템을 구축을 했고, 또 올해 2025년 상반기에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훈련시키고 있고 작동시킬 수 있는 컴퓨팅 플랫폼을 지금 선보이겠다라고 12월에 발표를 했죠. 그러면서 여기에 세계 곳곳에 있는 뭐 현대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여기 포함됩니다. 여기에서 그걸 사용하겠다. 유료로 사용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robotic 회사에서는 인텔리전스를 발전시키기가 어렵거든요. 겨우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이제 두 군데 정도, 두세 군데 정도예요. 예를 들자면 Figure AI 같은 경우에는 오픈 AI의 솔루션을 좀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 Agility Robotics 같은 경우는 아마존이 좀 결합을 해주고 있는 거고, 좀 이런 제한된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엔비디아 걸 쓰게 되면 엔비디아는 매출이죠. 여기에 무료로 로봇 학습시키고 운영시키는 플랫폼이 아니라 유료로 로봇 한 대당 돈을 받으면서 훈련시키고 또 운영할 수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대단히 monthly revenue가, recurring revenue가 발생할 수 있는 대단히 큰 프로젝트 사업을 지금 진행을 하겠다라는 거고, 여기에 전 세계 모든 로봇 사업들이 이득을 볼 수가 있죠. 하나의 엔비디아는 로봇 생태계를 만들겠다라는 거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옵티머스만의 생태계를 만들겠다라는 거고, 분명하게 다른 길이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이것을 mass production을 통해서 일론 머스크가 얘기했던 것처럼 1년에 100만 대 정도를 생산을 해서 가격을 낮춰서 이것을 저가로 공급을 하겠다라는 거고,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 있는, 중국을 제외하겠지만 물론 전 세계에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 업체들에게 인텔리전스를 부여하겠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recurring revenue로, 그러니까 매달 발생하는 매출로 비즈니스 모델을 짜겠다. 이것이 지금 대단히 구체적인 계획으로 나왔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이 날개를 달게 되는 엔비디아 덕에, 그리고 엔비디아는 그것 때문에 매출 또 하나 큰 매출 흐름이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서 지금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 테슬라 및 AI 산업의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면 또 소개해드리겠고요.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